부산 아파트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득 대비 저평가인 PIR을 볼게요. PIR은 소득 대비 아파트 가격의 적정성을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평균은 7.6이고 현재는 7.7로 과거 21년 11월 당시 최고치인 9.7까지 올라갔었던 수치가 현재는 많이 내려왔음을 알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주택 구매력 지수를 보면 평균이 94, 현재는 85.1로 아직 주택을 구매하기는 대출이 부담스럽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격 흐름을 볼게요. 전달 대비 매매가는 0.1% 떨어지고 전세가는 같습니다. 이 그래프의 변곡점 1과 2를 보면 전세가가 가파르게 튀어오르자 매매가도 같이 가파르게 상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입주 물량. 입주 물량 평균이 20,026세대인데 올해는 15,322세대예요. 올해부터 향후 2, 3년간은 공급량이 계속 부족합니다. 다섯 번째 미분양. 평균은 4,415고 현재는 3,372호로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여섯 번째 전세가율. 평균 전세가율이 65.4%, 현재는 57.5%로 아직 매매가에 거품이 있어 보입니다. 일곱 번째로 거래량과 매물량을 볼게요. 10년 평균 매매 거래량은 3,688건이고 24년 1월에는 2,258건으로 아직 평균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전세 거래량은 평균 3,596건이고 현재는 2,206건 많은 5,802건입니다. 매물량은 1월에 50,159개, 2월에는 50,656개, 3월에는 51,675개로 점점 늘어나고 있고 전세 매물량은 점점 줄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총평을 해볼게요. 소득 대비 아파트 가격의 적정성을 보는 지표인 PIR을 보면 평균에 근접할 만큼 많이 내려왔지만 주택 구매력 지수를 보면 아직은 주택을 구매하기에 대출이 부담스럽다. 또한 전세가율이 평균 전세가율 대비 낮아서 아직은 매매가에 거품이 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을 보면 향후 신축 입주 물량이 적고 미분양도 걱정될 수준은 아니며 전세 거래가 늘면서 점점 전세 물량이 줄고 있습니다. 이는 전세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다시 좋은 시기가 다가오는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 매물량은 매달 늘어나고 있으며 곧 스트레스 DSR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유동성을 줄게 하는 요인으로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을 매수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소득과 대출인데 스트레스 DSR로 인해서 소득이 많지 않은 보통의 서민들은 주택을 매수하기가 점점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아직은 갭비율이 높지 않아서 투자자가 들어가기에 좋은 환경은 아니지만 전세가가 계속 상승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세가율을 유심히 살펴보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